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새해 첫 주부터 전국 순회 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전을 시작으로 대구와 광주를 돌 예정으로 임기 초반부터 지지세를 가져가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새해 첫 공식 일정으로 국립대전현충원에 방문한 한 위원장은 당원들과 지지자, 유튜버들이 몰린 가운데 현장을 찾았습니다. 한 위원장과 김형동 비서실장, 이장우 대전시당위원장 등 참석자들은 오전 열 시쯤 현충탑을 찾아 참배한 뒤 묵념했습니다. 그런데 방명록 작성을 마치고 돌아가는 한 위원장을 향해 군복을 입은 한 남성이 인파를 헤치며 큰 소리로 뭔가를 외쳤습니다.
채수근 해병의 생일입니다. 채수근 해병을 참배하고 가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채수근 해병의 생일입니다. 오늘 참배하고 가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오늘 채수근 해병의 생일입니다. 오늘 참배하고 가주십시오.
지난해 칠월 수해 실종자를 수색하다 사망한 해병대 채상병이 대전 현충원에 안장돼 있다며 찾아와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참배를 요청한 사람은 정원철 해병대 예비역 전국연대 집행위원장입니다. 한 위원장은 별다른 반응 없이 계획된 단체 사진 촬영을 위해 현충문 입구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해병대 예비역 전국연대에 따르면 채상병의 생일인 일월 이일을 맞아 행사 준비를 위해 아침 일찍 현충원에 도착했다가 한 위원장을 목격하고 참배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원철 집행위원장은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청년의 생일을 맞아 여당 비대위원장에게 추모를 부탁하고 싶었다며 무리한 요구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현충원 참배를 마치고 여의도에 위치한 국민의힘 중앙당사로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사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 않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